고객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기업, 삼십 년 노하우로 최고의 제품을 생산합니다. 대한민국 상업용 냉장 냉동고 분야의 선두주자, 유니크 대성. 유니크 대성은 고객 중심의 가치 실현을 통해 고객 만족과 최고의 품질로 상업용 냉장 냉동고 시장을 선도하는 일 등 기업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설립 이래 전품목 전기 안전인증 취득, 상업용 냉장고 군납 실적 일 위, 일본, 베트남, 태국, 필리핀, 러시아 등의 수출을 통해 해외에서도 품질 능력을 인정받고 있으며 프리미엄급 에버젠 브랜드화 등을 통해 지속적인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처럼 유니크 대성은 오랜 시간 쌓아온 개발 및 생산 노하우를 기반으로 상업용 냉장고, 냉동 쇼케이스 등은 물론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허가받은 케이지엠피를 바탕으로 외식산업과 의료기 산업의 발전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유니크 대성은 상업용 냉장 냉동고, 쇼케이스, 의료용 냉장 냉동고 등 다양한 제품을 백 퍼센트 국내에서 생산합니다. 프리미엄 브랜드인 에버젠의 간접 냉각 방식은 고내 온도가 일정하여 냉각 속도가 빠르고 위생적인 방식으로 미국, 일본 등 선진국에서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유니크의 직접 냉각 방식의 테이블 냉장 냉동고는 용도에 따라 바띠, 토핑, 김밥 테이블은 물론 사용자의 작업 환경에 맞게 맞춤 제작 또한 가능하여 편리함과 실용성이 더욱 돋보입니다. 병원 및 대학 등의 실험실에서 혈액, 체세포, 줄기세포, 시료 등의 보관 및 배양을 위해 개발된 의료용 냉장 냉동고는 현재 그 기술력을 인정받아 일본, 대만, 호주 등 해외로 꾸준히 수출되고 있습니다. 이는 향후 유니크 대성의 미래 성장 동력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유니크 대성만의 기술력으로 생산되는 제품들은 강력한 냉각력을 자랑하며 디지털 자동 온도 조절 장치로 정밀 제어가 가능하여 고내 일정한 온도를 유지합니다. 또한 최고급 스테인리스강을 적용하여 식품을 신선하고 오래 보관하는 데 용이하며 고밀도 난연 폴리우레탄 사용으로 단열성 또한 우수합니다. 무엇보다 에너지 효율이 높아 전기세 절감에 효과적입니다.
유니크 대성은 고객을 가장 먼저 생각합니다. 이에 보다 편리하고 우수한 제품을 고객에게 전하며 더 큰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새로운 주방 문화를 창조하는 유니크 대성. 삼십 년을 이어온 끊임없는 연구개발과 고객에 대한 헌신으로 국내 시장을 넘어 세계 주방 산업을 선도하는 대한민국의 유니크 대성이 되도록 임직원 일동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